안녕하세요. 저희는 건국대학교 축구부로 활동 중인 이민규, 건국대학교 개교 사십삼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고하민입니다.
학교 대표 운동부로서 저희 축구부는 항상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축구부는 건국대학교 소속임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항상 좋은 경기력과 우수한 성적으로 건국대학교의 위상을 높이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건국대학교 농구부 박상우, 건국대학교 글로벌 캠퍼스 개교 사십삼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최승배입니다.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좋은 시설과 같이 운동할 수 있어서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연도 좋은 성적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구부!
화이팅!
안녕하세요. 건대방송국 ABS 실무국장 정혜원입니다. 우리 학교 개교 사십삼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희 에이비에스는 학교 대표 언론기관으로서 항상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다 더 다양한 콘텐츠와 방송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appy forty-third anniversary, 건국대학교. Thank you very much for everything that you do for the students and for the city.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 공공인재학부에 재직 중인 이향수 교수입니다. 올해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가 개교한 지 벌써 사십삼 주년이 됐다고 합니다. 굉장히 가슴 설레고 글로컬 캠퍼스가 이렇게 오래 승승장구할 수 있구나라고 하는 생각에 굉장히 마음 뿌듯하게 생각합니다. 사십삼 주년을 맞아서 우리 모두 너무 기쁘게 이 마음을 잘 간직하고요. 저희 학교 그 성신이 정신을 여러분들도 잘 발휘하셔서 앞으로 더욱더 훌륭한 그리고 어, 사회에서 요청하는 그런 인재로서 여러분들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어, 간절하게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 사십삼 주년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영원히 함께해요. 여러분 사랑해요. 오, 사랑해요. 사랑합니다.